이 내용을 봤을 때는 트럼프 행정부 이 기 들어서 사실 에이아이가 거의 끌고 가는 그런 시장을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죠. 물론 그 전에도 에이아이는 어, 주된 테마로 작용하고 있긴 했지만 트럼프 행정부도 압도적으로 이제 성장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 산업을 적극적으로 밀어주면서 또 시장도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아, 지금 민생의 좀 심리는 좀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요인들이 어디에서 발생하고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트럼프 행정부, 뭐 다들 기억하시다시피 이 사진 속의 인물들, 뭐 오라클 씨이오, 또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 등등 에이아이 패권과 관련된 이 회장들을 다 불러 모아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국가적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중국의 견제를 넘어서 압도적으로 에이아이 패권 경쟁의 승자가 되겠어 라면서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하자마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추진이 됐는데요. 또 최근에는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백 칩 또 중국 수출을 허용해 주면서 이 국가 안보보다 경제적인 이익을 또 우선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좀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다 보니까 숫자로도 실제로 에이아이와 관련된 경제 효과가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미국 지디피 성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아이 붐에서 기인했다라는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빅테크들의 자본 지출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구글, 메타, 아마존, 오라클 등등 이런 하이퍼스케일러들이 자본 지출을 세 배 이상 증가시키면서 내년에 예상되는 지출액도 제이피모건 추산으로는 오천억 달러가 초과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케빈 해싯은 에이아이가 생산성을 높여서 근로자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다 줄 거다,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만 봤을 때는 에이아이가 지금 미국 증시를 잘 받쳐주고 있고 뭐가 문제지 싶을 수가 있겠는데요. 미국인들의 실제 생각은 좀 다르다고 합니다. 이걸 보시면 일단 미국인들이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어떤 부분들을 우려하고 있을까? 가장 우려가 되는 첫 번째 포인트는 정치적인 좀 케이오스였고요. 두 번째가 일자리가 실질적으로 급감하지 않을까에 대한 우려입니다. 대면 관계가 상실되는 것도 우려사항으로 꼽혔고, 네 번째 포인트는 전력 소비가 증가하면서 이제 전기세를 또 많이 내야 되는 그런 것들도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 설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 특히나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 건설할 때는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지만 막상 가동되면 일자리가 거의 필요 없는 그런 상황도 문제라고 합니다. 한번 다음 장 보여주시면요. 그래서 미국 안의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한 반대가 지금 계속 가속화되고 있는 국면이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가 되면 그게 확 늘어나죠. 지금 이 가속화되는 것에 반대하는 그런 목소리가 아주 크게 커져서 지금 이게 delay 되거나 아예 중단된, 투자가 중단된 그런 게 확실하게 지금 이 분기에 늘어난 것을 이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는 당연히 인력이 많이 투입이 되겠지만 그 뒤에 막상 가동이 되면 거기에서는 인력이 거의 창출되지 않고 오히려 인력이 지금 에이아이에게 뺏기게 되는 인재를, 어, 일자리를 뺏기게 되는 그런 상황을 지금 미국인들도 우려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더해서 전기 요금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앞지를 만큼 전기 요금이 가파르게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 실질적으로 미국인들의 지갑에는 또 타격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라서 이 민심의 불만이 좀 생각보다 상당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의 딜레마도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은데요. 중간 선거가 당장 이제 일 년 앞으로 다가온 만큼 어, 공화당의 입장은 좀 이렇습니다. 일단 현재는 에이아이가 확장되는 게 당연히 경제나 증시의 성장 동력이기 때문에 이걸 멈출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전력망, 그리드 확충을 위한 행정명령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급을 늘려서 우리가 그럼 가격을 좀 떨어뜨리겠다. 이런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걸 대응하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그런데 또 전 엔이씨 위원장은 이런 경고를 했더라고요. 바이든 행정부가 전기차나 뭐 청정에너지 투자를 자랑하다가 물가가 튀면서 정권을 내준 것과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똑같은 전철을 밟고 있다. 똑같은 패턴으로 갈 것이다. 이런 경고성 메시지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 이런 데이터들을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뭐 에이아이와 관련된 기업들의 투자 얘기를 좀 많이 했지만 실제로 미국의 민심이 좀 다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시사했던 그런 보도였던 것 같은데, 에이아이 패권에 올인하고 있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이제 한 일 년 정도가 지났잖아요. 중간 점검을 해본다면 좀 어떤 부분을 주목하고 계실까요?
어, 일단은 사실 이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부분이 어, 생각보다 지금 참여했던 기업들 대다수가 좀 피해를 보고 있는 입장에 가까운 것 같고, 사실 이익을 보고 있는 입장은 절대 아니야.
음.
근데 이제 이게 트럼프가 사실 유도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기업들이 그동안에 홀딩하고 있었던 사실 재고 자산에 가까운 그런 자산들을 빠르게 회전시켜가지고 미국한테 경기 순환을 역할을 해주는 그런 자산으로 회전을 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압도적으로 이제 관세나 법인세들을 뽑아내기 위한 툴로 사용을 했었죠.
네. 음. 네.
그래서 사실 트럼프는 정부를 운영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 전반적인 산업 흐름이 가속화만 되면은 정부 입장에서 수취할 금액이 늘어나는 거라서 그냥 그렇게 진행을 했던 건데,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왜냐면은 기업의 안정성을 담보로 이 모든 행위들을 투자하는 것이고, 그것은 미래 수익에서 가져와야 되는 그냥 되게 막연한 투자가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전반적인 흐름 레인지 속에서 손정의 같은, 손정의장 같은 분들도 사실 상장 시장에서 건지는 돈들은 분명히 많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제 부동산이나 어떤 칩셋에 대한 구매 막 이런 건들로 인해서 날리는 금액도 상당히 좀 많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이거 엔비디아로는 벌었지만 뭐 다른 이제 장외 기업들 투자나 이런 쪽으로는 생각보다 돈을 벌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고, 오라클, 뭐 오픈에이아이 다 마찬가지인 상황이 될 거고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사실 이제 전력 관련된 얘기가 중간에 있었는데, 전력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여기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는 기관, 기업들이 당연히 이제 전력 생산에 대한 것들을 트래픽을 고려를 하면서 뭐 구글 같은 경우에도 미리 이제 건설 부분도 같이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태양광 세팅도 같이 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태양광 니즈는 그것 때문에 당연히 높아지는 거 맞죠.
네. 음.
중국도 그만큼 태양광 관련된 칩셋 판매, 어, solar 칩 판매 부분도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게 맞고, 근데 어, 장기 건설로 이어져야 되는 원자력 발전소나 이런 부분은 사실 지금 당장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시스템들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선 계약들은 따내겠지만 그게 시장에다가 바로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망들은 절대 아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전력에 대한 포화도를 높이긴 하거든요.
네, 네.
지금도 이제 최근 수치상으로는 한 구십삼 퍼센트 정도 포화였는데 이 포화도 자체가 백을 넘어갈 수는 없어요. 예, 백을 넘어가면은 당연히 어딘가는 전기가 끊기게 된다는 얘기고, 백을 넘어가진 않게 계속해서 조율은 잘 할 거라고는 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포화도로 인해서 결국 단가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음.
예, 근데 앞으로 국면은 앞으로 한 최소 오 년 동안은 이 포화도 자체가 거의 max 값의 임계치로 계속해서 이 전력 생산망들이 유지가 될 걸로 보여요.
아.
그럼 사실상 단가는 이전보다 올라가는 게 맞고, 다만 단가가 한 번 이제 제대로 상승 보인 다음부터는 어, 인플레이션보다 살짝 앞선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상승률이 이어나가게 될 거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막 기하급수적 전력비 상승이 발생하지는 않는다.
네. 음.
예, 그러니까 그런 만큼의 우려는 아닌데 분명히 포화도로 인해서 전력 단가라는 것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 정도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상대적으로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 만약에 이제 전력 원자력 관련 세팅들을 진행을 해주면은 그 인근 산업군 단지나 혹은 이제 인근 뭐 주택가 이런 쪽에서는 생각보다 이제 전력 비용이 좀 떨어질 수 있는 니즈도 있다.
아. 음. 네. 음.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오버 생산을 하기 때문에 그 전력들을 반대로 이제 사회에다가 공헌한답시고, 어, 판매를 하게 될 거거든요.
네.
그 과정 속에서 전력비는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 예, 요게 이제, 어, 반사적 이익 포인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계속 높아지는 것은 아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좀 이제 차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해서 일자리 부분은 좀, 어, 저희가 이거 리서치를 상반기에 되게 많이 했었었는데 이젠 좀 명확해진 것 같아요.
음. 네. 오.
그러니까 일자리 급감은 기하급수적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분명히 맞고, 지금도 이미 이제 스타트 국면으로 들어가기 시작을 했는데, 어, 내년도부터 앞으로 정말 그냥 삼 년, 오 년 계속해서 가속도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리고 그 순서는 이제 사 차에서 삼 차, 이 차, 일 차로 그냥 당연히 내려오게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고, 일 차로 가 있을수록 상대적으로 그 국면을 피할 수는 있지만 애초에 지금은 이제 일 차 산업군에 종사하는 종사자들은 대부분, 어, 본인들이 직접 땅을 갖고서 농지 투자를 한다거나 축산업을 하는 분들이고, 직원 형태로 들어가 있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중은 적, 적을 거다.
어. 음. 네.
그리고, 어, 삼 차 산업군이 가장 먼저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요.
음.
최근 들어서 이제 근데 어, 에이아이 관련된 어떤 낙관론자들 이 언급할 때 보면은 항상 아, 데이터 센터 건립도 많아지게 되고 뭐 전력 관련된 시설 세팅도 많아지기 때문에 관련된 직장들은 굉장히 늘어날 거고 뭐 그 직업들에 대한 연봉페이도 늘어날 거다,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음. 전망, 전망이 좋다. 음, 네.
되게 많이 해요. 막 무슨 그 래리 엘리슨 같은 경우도 한 번씩 얘기하고 그러는데 어, 단기적으로 맞긴 맞아요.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지금 보더라도 뭐 라이엇 플랫폼즈나 이런 기존에 막 코인하던 업체들도 다 무슨 에이아이 인프라 산업 세팅, 전력 세팅하겠다 이러면서 막 달려들고 있거든요.
네.
막 홈페이지에다가도 갑자기 없던 전선 깔아가지고 전선에 무슨 한 십 년 동안 투자했던 사람들처럼 막 이렇게 홈페이지도 개편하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분명히 그 산업이 뜨는 산업이 맞고 거기에 압도적으로 많은 인력들이 세팅이 필요하고 마치 이제 옛날에 건설붐처럼 똑같은 인력 난이 그 분야에서는 발생하게 될 건 맞아요.
음.
예, 그리고 단가도 올라가게 될 거고. 근데 어, 앞서서 얘기가 한번 나왔던 것처럼 데이터 센터 건설이라는 것은 무한정 이루어질 수 있는 면은 분명히 아니기도 하고, 그다음에 칩셋에 대한 효율성이라는 것이 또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냐?
네. 음.
그건 아닐 거라고 보고요. 예, 칩셋에 대한 증가는 부분적으로 이제 한 이 년 동안에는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중국같이 아예 신흥시장인 경우에는 발생할 수 있겠지만 데이터 센터 숫자에 대해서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은 생각보다 일찍 종결이 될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아마 저희는 내년도 정도만 돼도 벌써 데이터 센터의 숫자 자체를 확장하는 그 가속도는 줄어들기 시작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거든요.
음, 둔화될 거다. 음.
왜냐하면 벌, 왜냐하면 엔비디아의 매출도 벌써 가속도가 줄어들고 있는데 하물며 그 칩셋을 세팅하는 데이터 센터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이다?
아.
그건 좀 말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소프트웨어로 넘어가는 건가요? 그러면?
소프트웨어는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성장은 하겠죠. 예, 그건 뭐 맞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소프트웨어를 지금 생산하는 생산자들이 일반 개인들 쪽으로 사이드가 아예 다 넘어가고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마치 영상을 찍어내듯이 소프트웨어를 찍어내는 국면은 분명히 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요.
음.
그럼 그 과정 속에서 당연히 소프트웨어의 창업 숫자나 어, 시행 횟수, 그다음에 소프트웨어의 총량 당연히 증가를 하겠죠.
네. 음.
예, 그건 이제 증가하겠지만 문제는 이제 그거만큼 정말 돈을 버느냐, 그거는 전혀 다른 문제다.
음.
예.
아.
돈을 버는 건 어쨌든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나와야 되는데 소프트웨어 숫자가 늘어난다 그래서 돈을 다 버는 건 아니다. 예.
네.
그럼 이제 이들이 다 굉장히 다 영세한 사업체처럼 <laughs> 돼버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는 뒷단에서 돈을 버는 거는 어, 클라우드 업계가 된다.
네.
예. 이게 딱 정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때까지도 에이아이 거품론은 끊이지 않을 것 같다라는 또 <laughs> 생각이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들게 되긴 합니다.
네.